기다립니다. 경주거리 천칠백 미터 농업중심도시 상주시 기념경주인 제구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육 번 프라이빗 파크가 빠른 출발 보입니다. 안쪽에서 오 번 진격의 영웅과 삼 번 마이티존, 사 번 호바리가 선두그룹 가담해 나오고 있고 이 번 도시농부가 선두그룹 뒤 오 위권에서 따라가면서 일 코너를 선해 이제 이 코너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삼 번 마이티존과 바깥쪽 육 번 프라이빗 파크 두 마리가 선두권에서 접전을 벌이는 가운데 삼 번 마이티존이 반마신 정도 앞서 나갑니다. 육 번 프라이빗 파크가 바깥쪽 이 위로 따라가고 있고 이 마신 뒤에서 안쪽 이 번 도시농부와 바깥쪽 오 번 진격의 영웅 두 마리가 삼, 사 위권에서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. 다시 이 마신 뒤에서는 사 번 호바리가 오 위로, 칠 번 서창비호가 육 위로 가장 하위권 일 번 영웅불패가 칠 위권에 따라가면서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 벗어났습니다. 삼 번 마이티존의 우세 계속되고 있습니다. 여전히 바깥쪽에서 반마신차 격차 좁혀, 좁혀나오고 있는 육 번 프라이빗 파크, 이번 경주 관심을 모으고 있는 이 번 도시농부는 안쪽 삼, 사 위권 차분하게 따라가고 있습니다. 바깥쪽 오 번 진격의 영웅이 사 위로 따라가고 있고 하위권에는 칠 번 서창비호, 사 번 호바리, 일 번 영웅불패 뒤쫓으면서 이제 삼 코너를 선회하기 시작합니다. 삼 번 마이티존과 바깥쪽 육 번 프라이빗 파크 여전히 두 마리가 안쪽과 바깥쪽 목차에 접전을 벌이면서 삼 코너를 선회 이제 사 코너 접어드는 시점, 바깥쪽 육 번 프라이빗 파크가 안쪽 삼 번 마이티존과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했습니다. 삼 번 마이티존과 육 번 프라이빗 파크 이제 두 마리 직선주로 눈앞에 두고 있는 가운데 이 번 도시농부가 삼 위권까지 치고 올라오면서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육 번 프라이빗 파크 직선주로 먼저 접어들었습니다. 바깥쪽 우세 나서 있는 육 번 프라이빗 파크 한가운데 추입하는 이 번 도시농부 성큼성큼 큰 주폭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번 도시농부와 바깥쪽 육 번 프라이빗 파크 맞선 가운데 이 번 도시농부가 근소하게 앞서기 시작합니다. 반발씩 앞서 있는 이 번 도시농부, 이때 외곽에서 치고 나온 오 번 진격의 영웅과 칠 번 서창비호 걸음이 무섭습니다. 칠 번 서창비호와 안쪽에 이 번 도시농부, 칠 번, 이 번, 오 번, 칠 번 서창비호 역전, 칠 번, 이 번, 오 번. 칠 번 서창비호가 이 번 도시농부를 따라잡으면서 칠 번, 이 번, 오 번 장추열 기수의 멋진 기승술과 함께 칠 번 서창비호 역전에 성공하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천칠백 미터 혼합 사 등급 경주였던